자, 이제 세 가지 자산 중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부동산에 대한 ESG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봤던 주식이나 채권의 경우 이제 증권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상당히 표준화되어 있고 여러 가지 인프라가 또 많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ESG 투자에 대한 설명이 좀 비슷했습니다. 근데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주식이나 채권하고 조금 성격이 다르죠. 이제 그러다 보니 좀 더 내용이 복잡한데요. 여기서는 이제 부동산에 투자하는 방법을 부동산을 매입하는 것과 개발하는 것 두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매입은 이미 개발되어 있는 실물 부동산을 이제 사는 거고, 개발하는 것은 아직 없는 부동산이죠. 토지를 매입해서 거기다가 이제 건설 이제 행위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목적하는 부동산을 결국 취득하는, 그게 개발인데, 그 두 가지로 일단 나누어서 그 부동산에 대한 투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각각의 단계마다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어떤 ESG 이슈들이 이제 상당히 다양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그걸 아주 세밀하게까지는 다룰 수가 없고, 우리가 대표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을 이제 한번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부동산 실물 자산이니까 환경, 특히 환경과 관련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이슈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부동산의 투자는 제일 대표적이고 대중적인 방법이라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매입하는 거죠. 그때 부동산을 매입을 하되 어떤 ESG 성능이 우수한 부동산을 매입을 하는 것, 이제 그것이 이제 장기적으로 수익 추구, 위험 관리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판단하는 거죠. 이제 그게 결국은 부동산 매입의 형태를 가진 ESG 투자입니다. 근데 이제 이 책에서는 뭐 상장 부동산과 이제 실물 부동산, 그러니까 비상장 부동산 두 개를 나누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부동산 투자할 때 상장 부동산이라는 뭐 listed real estate 뭐 이런 표현들을 이제 가끔 쓰는데요. 그러니까 리츠 같은 거는 이제 익숙하잖아요. 그 부동산 투자 회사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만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이제 회사인데, 뭐 그 회사가 일정한 요건을 잘 갖출 경우에는 이제 법인세 안 내도 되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은 국가들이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그 세제 혜택 같은 것들을 받고 이제 그걸 이제 받는 대신 또는 받기 위한 조건으로 여러 가지 이제 자산이나 매출이나 배당 뭐 이런 것과 관련된 그 행위 규제를 좀 많이 받고, 뭐 그와 함께 이제 금융감독 당국의 리츠로, 금융상품이니까 이제 리츠로 등록 또는 이제 신고를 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인가도 하죠. 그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금융감독 당국의 관리 감독을 받는 이제 그런 금융상품인 것이 이제 리츠고요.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이 리츠와 거의 동일하게 영업을 하는 회사인데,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거죠. 다만 금융감독 당국에 신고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금융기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일반 회사의 신분으로 이제 그런 리츠하고 똑같이 부동산 투자 전문으로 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 회사들을 우리가 REOCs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REOC, Real Estate Operating Company라고 부르는데, 이 회사들은 왜 그러면 감독 당국에 리츠로 등록하기만 하면 세제 혜택 받을 수 있는데 왜 안 하냐면, 금융감독 당국의 관리 감독을 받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이유도 아마 일부는 있을 거고, 제일 이제 근본적인 차이는 리츠는 이제 수익이 나면 다 배당을 해야 됩니다. 금융상품으로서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당주, 안정적으로 배당이 이제 꾸준하게 나오는 이제 주식의 대명사로 이제 리츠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모든 회사가 그렇듯이 그 벌어서 남은 돈을 쪽쪽 다 배당을 해버리면 그 회사가 이제 성장성이 없죠. 이익이 나면 일부는 사내 유보해서 그거 가지고 이제 새로운 투자도 하고 해서 기업이 이제 계속 더 이제 성장해 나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제조업이든 건설업이든 금융업이든 모든 이제 배당 가능 이익을 매년 다 배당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리츠는 다 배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다른 주식들에 비해서 성장성이 좀 떨어집니다. 근데 차라리 배당을 하느니 그 돈을 사내 유보해서 새로운 이제 신규 부동산을 계속 사고 하면 이제 그게 뭔가 기업의 성장에 대한 시그널이 돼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고, 뭐 그게 배당하는 것보다 주주한테 더 이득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이제 그런 전략으로 이제 operation 하는 게 REOCs입니다. 요거는 이제 말 나온 김에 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리츠나 REOCs나 기본적으로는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이제 주식입니다. 상장된 주식이기는 한데, 이 두 가지 회사가 다 기본적으로 이제 거래소에 상장한단 말이죠, 주식을. 그렇지만 본질적으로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이고 매출의 대부분이 부동산에서 나오기 때문에 뭐 이것을 부동산 투자다, 부동산 투자의 한 형태다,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이제 있겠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게 아무리 뭐 부동산을 위주로 투자하는 이제 그 영업하는 회사지만 실제로 거래소에 상장된 회사들 보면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뭐 그 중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제조업도 있고 건설업도 있고 금융업도 있고, 제조업 중에서도 뭐 첨단 기술주도 있고 아주 전통적인 제조업체도 있고, 사실 그 일반 회사와 리츠의 차이만큼 그 일반 회사들 간의 산업 간의 차이도 상당히 큽니다. 뭐 그렇게 보면 리츠는 뭐 또 한 가지 그 산업군에 속하는 이제 상장 주식 아니냐, 뭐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고, 뭐 그 두 가지가 사실 다 맞는 말이에요.
어쨌든 우리가 부동산을 매입한다 할 때 이 그 상장된 어떤 부동산 관련 회사의 주식을 매입하는 게 사실 제일 수월한 방법이죠. 적은 금액으로 또 매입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상장 부동산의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리츠하고 리억스인데 뭐 그런 걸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때 ESG 성과가 아주 우수한 리츠, 우수한 리억스에 투자하면 이제 그게 ESG 투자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 리츠 시장이 가장 발달한 미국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은 리츠가 ESG 등급을 받고 있고 자기들 ESG와 관련해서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이렇게 공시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ESG 성능이 우수한 리츠를 식별하는 것도 가능하고 저런 이제 상장 부동산에 관해서도 이제 ESG 투자가 아까 앞에서 이제 주식 투자에서 봤던 것 같이 뭐 그런 게 이제 가능한 상태에 와 있습니다. 아직 국내에는 상장 리츠 개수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그 중에서 뭐 ESG 등급을 다 매겨가지고 어떤 게 뭐 우수하고 아니고 이제 이렇게 미국처럼 뭐 많이 따지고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우리나라의 상장 리츠 중에서 이제 ESG 경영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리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그 사례들을 찾을 수 있고요. 이런 뭐 상장 부동산이 이게 이제 주식이냐 부동산이냐 얘기하기 애매할 정도로 좀 특수한 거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실물자산 또는 실물자산을 직접 매입하지 않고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는 사모펀드를 통해서 이제 부동산 취득하는 경우가 많다 그랬잖아요. 뭐 그런 투자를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비상장 부동산 또는 뭐 사모부동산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이제 이런 부동산 투자는 사실 실물자산 매입하는 거하고 거의 이제 비슷한 형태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우리한테 좀 더 익숙한 일반적인 부동산 투자에 해당하는 거죠. 이때는 상장회사인 리츠나 리악스와 달리 비상장돼 있는 뭐 사모펀드나 아니면 부동산 실물 같은 경우는 펀드나 회사 자체에 대한 ESG 등급이나 이런 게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는 실제로 그 부동산 자체의 ESG 성능을 잘 따져서 ESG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때 많이 쓰이는 게 이제 부동산에 대한 뭐 ESG 등급 또는 ESG 평가 같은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기업에 대해서, 특히 상장 기업에 대해서 ESG 평가를 하고 그 결과를 점수나 등급의 형태로 발표하고 있는 기관들이 많습니다. 다음 장에서 우리가 자세하게 알아볼 건데요. 기업에 대해서는 이제 특히 이제 상장 기업에 대해서 상당히 이루어져 있는 상태고요. 이제 그것보다 아주 일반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사실 역사적으로 따지자면 부동산 실물 자산에 대해서 그런 ESG 평가가 사실 훨씬 오래전부터 이루어져 왔습니다.
근데 그게 소위 말하는 그린 빌딩입니다. 이제 그린 빌딩 인증. 그래서 이거는 주로 이제 환경과 관련된 얘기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녹색 건축 이런 말 많이 쓰는데, 지금 뭐 지어져 있는 건물이든 앞으로 지으려고 하는 이제 개발 중에 있는 건물이든 그것의 어떤 그 녹색 성능을 평가하는, 그런 이제 서비스들이 상당히 많이 발달해 있고, 특히 이제 글로벌하게 LEED, 이게 이제 미국에서 개발된 녹색 건축 인증이거든요. 그다음에 영국의 이제 BREEAM 뭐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장 대표적인 녹색 그 건축 인증의 이름인데요. 이런 것들은 글로벌하게 이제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체계화돼 있고, 저는 인증을 받은 사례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실물을 매입하면서 이제 그 ESG 투자한다 그러면은 LEED나 BREEAM에서 높은 등급을 받은 부동산에 투자하면 된다 하는 식의 이제 등식이 성립될 정도로 굉장히 그 대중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인증들이고요. 이거 외에도 전 세계 녹색 건축 인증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국가들이 또 정부가 주도적으로 이제 추진하고 있는 녹색 성능 인증 같은 것들이 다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없던 국가들도 파리 협약 이후로 내부적으로 제도들을 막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녹색 건축 인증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에너지 효율 등급 인증이라는 것도 있고, 녹색 성능과 관련된 인증들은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몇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게 글로벌하게 통용이 되냐 안 되냐 뭐 하는 것들은 이제 국가마다 다양한 인증들마다 차이가 있고요. 근데 뭐 어디 가나 인정받고 있는 이제 대표적인 인증이 이제 LEED하고 BREEAM 두 가지다 하는 얘기고요. 근데 이 두 가지는 주로 환경에만 이제 집중이 돼 있어요. 근데 글로벌한 기관 투자자들이 부동산이나 뭐 인프라 이런 데 투자하면서도 ESG 성능을 종합적으로 좀 따져서 투자하고 싶다 하는 그런 이제 니즈가 굉장히 커지면서 네덜란드에서 GRESB라는 인증이 이제 새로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이걸 이제 GRESB라고 읽는 사람도 있고 GRESB라고 읽는 사람도 있는데요. 저게 이제 Global Real Estate Sustainability Benchmark, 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지속 가능성 벤치마크라고 해서 저거는 환경뿐만이 아니라 그 부동산이 사회적으로 미치는 영향, 그 다음에 그 부동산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그 지배구조와 관련된 것들까지 다 따져서, 그러니까 ESG의 세 가지 요소를 다 따져서 등급을 매깁니다. 엄밀히 따지면 저 GRESB는 실물자산 그 자체보다 그 실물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뭐 기업이나 펀드에 이제 등급을 매기는 거죠. 그래서 저런 이제 GRESB라는 이제 서비스가 지금은 미국이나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도 굉장히 빨리 확산되고 있거든요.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GRESB 인증을 받는 펀드들이 인증받는 사례가 많이 늘고 있고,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이 LEED나 BREEAM은 이제 기업들에 대한 ESG 평가보다 역사가 훨씬 오래됐습니다. 그렇게 환경 위주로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부동산에 대한 ESG 평가, 등급 이런 것들이 존재하다가 이제 최근에 와서는 이제 기업들처럼 환경사회 지배구조를 모두 고려하는 GRESB까지도 이제 발달해 있다. 근데 저런 등급들을 보고 ESG 성능이 우수한 부동산이나 부동산 펀드를 골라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게 부동산 매입과 관련해서 ESG 투자를 하는 대표적인 이제 모습입니다. 한편 우리가 부동산에 투자한다 그러면은 매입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개발도 하게 돼 있는데, 이제 LEED나 뭐 이런 것들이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해서도 등급을 매기고 인증을 하고 합니다. 근데 사실 그 여러 가지 인증 서비스들은 개발보다는 완성된 이제 부동산에 좀 더 이제 포커스해서 이제 발전이 돼 있고요. 이제 부동산 개발을 할 때는 우리가 이제 그 개발 사업하는 시행의 주체가 여러 가지 ESG 리스크 앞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생각해서 이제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그런 것과 관련된 이슈를 발생시키는 개발 사업은 웬만하면 이제 피하고, 그런 거에 대한 대비가 잘 돼 있는 개발 사업을 골라서 투자하고 하는 게 부동산 개발에 대한 ESG 투자의 요령이 되겠죠. 그러니까 부동산 개발이라는 것은 토지, 노동, 자본 같은 생산 요소를 투입해서 실물 자산인 부동산을 생산하는 활동입니다. 근데 그걸 이제 하면 이제 부가가치가 창출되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부동산을 개발하는 그 과정에서 뭐 부지를 확보하고 개발의 계획을 수립하고 인허가를 받고 뭐 건설하고 운영하고 판매하고 하는 이 일련의 과정에서 ESG 이슈가 문제가 계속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어떤 것들이 대표적인 게 있는지 하는 거를 우리가 좀 미리 잘 알고 있어야 부동산 개발 사업 할 때도 이제 ESG 성과를 높일 수 있고, 또는 부동산 개발 사업에 우리가 이제 재무적 투자자로서 투자를 할 때도 ESG 성과가 우수한 개발 사업을 우리가 선별을 좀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프로세스 면에서 보면 부동산 개발 사업은 부지 확보를 하는 과정에서부터 ESG 문제가 상당히 다양하게 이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로 이제 사회적인 문제가 부지 확보하는 단계에서 많이 발생하는데요. 우리가 개발 사업 할 때는 이제 1인의 지주로부터 원하는 토지를 딱 사가지고 개발 사업 할 수도 있지만, 이제 그런 거는 거의 뭐 택지개발 지구에서 택지 분양 받지 않는 한 사실 그런 일은 좀 있기가 힘듭니다. 대부분은 다수의 소유자로부터 이제 협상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토지를 이렇게 매입을 해서 이제 원하는 만큼의 토지를 확보하는 게 일반적인 절차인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소유자로부터 토지를 매입하는 과정에서 소유자 간의 갈등을 우리가 유발시킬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하는 자가. 왜냐하면 모든 필지에 대해서 매입하는 가격이나 뭐 이런 조건들이 달라질 수 있고, 또는 뭐 지주들 간에 이제 일부 지주 간에 담합이 생겨서 뭐 서로 간에 또 여러 가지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개발 사업 하면서 우리가 그 도시개발 사업 이런 거 하면은 이제 수용권 같은 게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토지 수용을 할 수 있는 이제 지위에 서게 되면 그때 이제 수용하기 위한 가격의 평가, 뭐 그것에 이제 찬성하지 않는 어떤 지주와의 갈등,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그게 이제 디벨로퍼와 지주 간의 갈등을 넘어서 지주 간에 그 지역사회 자체에서 어떤 갈등을 발생시키는 이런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부지 확보 이러면은 원하는 만큼의 부지를 필요한 기간 내에 잘 이제 싸게 살 수 있느냐, 뭐 이것만이 보통 디벨로퍼의 관심사인데, 실제로 이런 그 여러 가지 갈등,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는 거를 이제 동시에 좀 이제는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토지를 지주하고 협상해서 사는 거는 오히려 간단한 문제인 게, 그 위에 이제 토지를 점유하고 있는 점유자들이 있으면 그 명도하는 문제가 이제 굉장히 까다롭죠. 그거를 이제 일반적으로는 명도는 개발 사업의 재무적 성과에 영향을 주는 위험 요인 정도로만 디벨로퍼들이 생각을 하는데, 그 명도의 과정에서 또 상당히 많은 어떤 그 사회적 문제가 이제 발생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명도의 그 과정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단순히 재무적으로 비용 요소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가 없는 게, 요새는 저런 문제가 크게 이슈가 되면 그 개발 사업 자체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나빠지고, 그 개발 사업의 이제 주체가 이제 기업이라면 뭐 그 기업에 대해서, 또는 나중에 이제 개발된 물건을 매각할 때도 과거에 어떤 갈등이 있었던 물건이다 이러면은 이제 시장에서 좀 더 그 외면받을 수 있고, 이럴 수 있는 상황으로 점점 가고 있기 때문에 부지 확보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ESG 문제를 좀 생각해야 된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부지 확보되고 뭐 인허가를 받고 뭐 하는 것들은 뛰어넘고요. 크게 봐서는 이제 건설 단계인데, 건설 단계 들어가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듯이 이제 환경 문제가 크게 또 많이 대두가 되죠. 건설하는 과정에서 소음, 분진 뭐 이런 것들 생기고, 실제로 또 뭐 환경을 파괴하죠. 토지 작업, 토지를 이제 토목공사하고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환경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골조나 이런 게 올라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공해를 발생시킬 수도 있고, 뭐 그런 환경 문제는 뭐 우리가 길게 얘기하지 않아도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개발하는 과정에서도 역시 사회 문제 계속 생길 수 있습니다. 근처 이제 주민들 간의 갈등 이런 게 뭐 끊임없이 이제 발생하고, 근데 그거를 과거에는 아, 이거는 뭐 민원 리스크, 민원이 들어오면은 공사에 방해된다 이 정도로만 이제 생각했는데, 이제는 점점 이제 그런 것들의 이제 중요성이 커지고 개발 사업 전체의 어떤 진행에 미친 그 뭐랄까 재무적인 영향이 이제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이제 ESG 이슈, ESG 투자의 관점에서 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 사업 하는 과정에서는 우리가 이제 금융이 이루어지는 단계에서 뭐 프로젝트 컴퍼니를 만들고, 그래서 금융기관이 이제 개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대형 사업 같은 경우는 준공된 이후에 그 건물을 사용할 key tenant가 이제 전략적 투자자로 초기에 이제 자금이 같이 투입되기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런 일이 생기면은 이 전체적인 사업의 자금 관리, 의사결정, 그다음에 투명성 뭐 이런 게 이제 얼마나 잘 확보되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이게 이제 지배구조, 이제 거버넌스 이슈죠. 이 프로젝트 파이낸스가 동원이 되는 정도 규모의 사업에서는 거버넌스 이슈도 건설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이제 대두가 된다. 그러고 나서 이제 준공이 이루어지고 나면 이제 그때 이 개발의 목적물 이 자체에서도 이제 ESG 이슈가 상당히 많이 발생할 수 있죠. 근데 요거는 아까 이제 부동산 매입에서 말씀드린 부동산이라는 실물 자산 자체에서부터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사회 지배구조 이슈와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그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이라는 실물 자산 자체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이제 ESG 요소들, 그 다음에 어떻게 이제 ESG 성능이 우수한 자산을 선별할 것이냐, 이런 얘기를 잠깐 말씀드렸고, 개발사업부터 이제 이루어지는 경우는 부지 확보와 건설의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ESG 이슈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도 고려해서 개발사업 자체의 어떤 그 ESG 수준이나 성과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하는 그런 서비스도 점차 이제 발전하고 있다. 근데 그게 좀 더 체계화되고 보편화되면 그런 걸 고려해서 개발사업에 대한 ESG 투자도 선별하는데 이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이렇게 3장에서는 ESG 투자의 전략에 대해서 제일 처음에 설명을 드렸고, 그 전략의 체계 내에서 이제 그게 주식, 채권, 부동산과 같이 서로 다른 자산군에서 각각 이제 어떻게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모습을 자산군별로 설명을 이제 드렸습니다. 자, 이걸로 ESG 투자의 전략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4장 ESG 투자의 생태계와 인프라라는 제목의 이제 내용을 설명할 텐데, 이때 앞에서 이제 ESG 투자가 가능하기 위해서 뭐 어떤 어떤 것들이 갖추어져 있어야 된다라고 계속 언급하고 지나갔던 것들이 좀 자세하게 다루어질 겁니다. 이 4장의 내용이 최근 뭐 언론이나 또는 뭐 학술 연구나 여러 가지 면에서 가장 구체적으로 다루어지고 있는 내용이라서 좀 자세하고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3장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